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. 아멘. 여러분은 정말 존귀한 자들인 줄 믿습니다. 여러분 내면 안에는요, 이 우주를 창조한 신적인 능력이 여러분 안에 와 있는 존재들이요. 우리가 내 인생을 좀 더 풍요하게 만들어 보고 좀 더 부해지고 좀 더 성공하고 싶은 그런 본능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? 요령과 방법을 찾아서 애쓰지는 하지만 정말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내 영의 아버지께 간구하고 부르짖지는 않는다는 거예요. 이게 우리의 슬픔이에요. 내 내면 속에서 그 생각하는 생각이 내 인생을 창조하고 있는 거예요. 내 의식이 내 운명의 이유예요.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 자기와 같은 급으로 여러분을 만드셨기 때문에 여러분은 지금 자기 운명과 인생을 여러분이 지금 창조해 가고 있는 거예요. 여러분의 생각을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은 얼마든지 여러분이 창조해 갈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이 여러분 안에 있다는 것을 알고 살기를 축복합니다. 좋은 일은요, 종교적인 습관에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. 진짜 기적은요, 이 예배하는 속에 와 계신 하나님, 인격의 하나님을 내가 만나고 그분하고 관계해야 돼. 그분하고 대화해야 돼. 여러분, 우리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, 아멘. 영 안에서 실제 하시는 하나님과 관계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위대한 하나님의 아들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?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냐? 그건 어디에 있어? 죄와 율법 때문에, 우리가 범한 죄 때문에 죽게 된 거예요. 죄의 삯이 사망이에요. 죽음이 그냥 오는 게 아니라 죄 때문에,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악 때문에 사망이 온 거예요. 오늘 여러분들은 늙고 병들어서 쇠잔해 가는 사람이 아니기를 축복합니다. 우린 염려 근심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감사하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 그 염려 근심을 파하는 동력과 힘이 어디 있어요? 감사에 있어요. 우리는 지음받은 피조물이에요. 와, 여러분 보이세요? 이 앞에 있는 과일들 얼마나 가지각색. 야, 이 모든 것을 누구를 위해서 창조하셨어요? 인간을 위해서, 여러분을 위해서. 이 오곡백과를 다 여러분을 위해서 창조해 주신 거예요. 여러분의 의식이 바뀌어지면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것이 바뀌어지는 줄 믿습니다. 신앙은요, 바로 이 영적인 세계예요. 오늘 여러분이 이 영적인 것에서 돌파하면요, 혼, 혼이 달라지고 사람이 달라지고 사람이 달라지면 범사는 저절로 끌려와요. 제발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러분 안에 있는 신적인 능력을 개발해서 나도 내 인생을 새롭게 창조해가는 그런 창조의 주역으로 우리 멋지게 좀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